답십리 영화미디어 아트센터가 독립영화 공공상영회 인디서울 2022의 상영 장소로 지정됐습니다. 인디서울 2022는 한국 독립영화의 발전을 위해 상영관 부족 현상을 해소하고 독립영화에 대한 주민들의 접근성을 높이고자 서울시가 주최하고 서울영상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사업입니다. 답십리 영화미디어 아트센터에서는 9월 22일 박경목 감독의 말임씨를 부탁해를 시작으로 29일에는 고영재 감독의 아치의 노래 정태춘이 상영되고 영화 감독이 직접 참여하는 감독과 관객과의 대화 시간도 마련됩니다. 답십리 영화미디어 아트센터는 이후에도 매월 3회, 둘째 주와 넷째 주 목요일 오후 2시, 마지막 주 토요일 오후 2시에 다양한 독립영화를 상영할 계획입니다. 영화 관람은 서울 공공서비스 예약을 통해 사전 접수할 수 있으며 남은 좌석에 한해 현장에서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답십리 영화미디어 아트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